드디어 일본 왔습니다. 여기는 후쿠오카인데요. 힘들게 왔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놓칠 뻔 하다가 겨우 왔습니다. 일본 부동산이 어떤가 한번 살펴보러 왔는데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새로운 방입니다.
이거 이제 원룸인데,
요거는 원룸 방 한 칸인데요.
여기 이제 월세 방이었어요 원래. 근데 월세 손님이 나가고 나서 저희가 이제 숙박으로 바꿔버렸죠.
참고로 청소는 아직 안 되어 있다고 합니다. 원래 원룸일 때는 50만원?
55만 원.
55만원이었는데요. 숙박으로 돌리면
하나 300만 원.
300만원, 50만원짜리가 숙박으로 돌리면 300이 되고요.
여섯. 그쵸.
혹시라도 관광객이 줄어들면 다시 원룸으로 돌려도 됩니다.
그죠.
50만원이면 우리나라 수준하고 비슷하네요.
리스크가 없죠. 네.
네, 거의 리스크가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조는 똑같습니다. 근데 가구 배치나 가구 자체가 달라요. 여기가 제일 인기 있는 방이거든요. 이 타입이.
이 방이 제일 인기 있는 방이라고 합니다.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는 왜냐하면 이제 아기랑 젊은 부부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그 왜 좋아하냐면 여기가 이제 바닥 난방이 되다 보니까 따뜻하게.
그러네, 따뜻하네.
아우 좀 눕고 싶다. 아우 좀 일본 호텔 가시면은 엄청 춥잖아요.
네, 그렇지.
바닥 난방에서. 이걸 히터로만 했는데 건조해지고 하니까.
이거 히터로 하면 건조해져서 굉장히 필요하네.
그쵸. 그래서 바닥 난방 쓰니까 이제 어르신분들이나 특히 여기 하카타역에 가까우니까 이제 빠친코 하러 오시는 이제 5, 60대 분 굉장히 많으세요.
진짜로?
그분들이 잡고 한 달에 2주씩 계속 오세요. 네.
여기가 하루 자는데 10만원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장기로 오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신 경우.
할인해주고.
야, 본 거 중에 이 맨션이죠. 우리는 아파트인데 가장 멋있는 것 같습니다. 중심지 지역에 우와, 저 나무하고요. 굉장히 멋있는 만션이 보이고, 만션 옆에 뭐 신사도 있네요. 신사 같은 것도 있고, 굉장히 멋있는 건물입니다. 딱 일본 느낌이네요. 자, 이건 만션인데요. 우리로 따지면 아파트입니다. 일본은 아파트도 우리처럼 그런 대단지, 공원이 있고 뭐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아파트가 아니라 일본은 아파트도 도심에 이렇게 주상복합처럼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자, 복도식 우리 옛날 아파트 같은 느낌이 나고요. 옆에는 신축 건물인데도 이런 식으로 짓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호텔로 개조한 건물이라고 합니다. 다가구 주택, 일본에서는 공동주택이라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1급 호실이 들어가는데 고급화를 해서 호텔처럼 해서 한 칸에 얼마?
한 칸에 지금 15,000, 15만 원 정도?
한 칸에 15만 원 정도 받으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30억 정도 하는 건물이라고 하네요. 수익률이 잘 나오니까 숙박으로 돌려도 되고요.
그래서 얘는
코로나가 왔을 때는 또 자체적으로 임대를 돌려서 성공적으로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긴 케이스라고 합니다.
이제 임대를 돌렸어요. 그래서 그때 임대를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방을
위치도 좋네요. 코너 자리에 위치 잘 나왔습니다.
비어있는 이제 임대를 나간 방을
이건 또 관리의 포인트가 있네요. 분위기가 좋을 때는 숙박으로 돌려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코로나가 왔을 때는 임대로 돌려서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한 케이스입니다. 위치도 코너 자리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단독주택인데요. 캐널시티와 텐진 사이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 두 개를 한 개로 땅을 사서 중국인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풀빌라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 자, 여기 옆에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칸인데 내부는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긴 건 한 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 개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 한 칸당, 칸이라고 하긴 그렇죠? 한 단독주택, 사실은 두 개를 하나로 합친 거니까 한 개당 2억대 중반 정도, 이 건물이 한 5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임대로 돌리게 되면 뭐 한 180만 원 정도, 한 칸당 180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걸 숙박으로 돌리게 되면 한 3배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라고 합니다. 여기가 숙박 수요가 많아요. 숙박 수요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3배 정도 수익이 나온다면 금액대도 괜찮죠. 저는 어설픈 뭐 건물이라든지 그런 물건보다는 이런 틈새 상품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2억 중반 정도 투자해 가지고 한 500만 원? 잘하면 얻을 수 있다면 괜찮죠. 예, 숙박으로 돌리면 괜찮은데 숙박 관리를 해주는 회사도 있다라고 하니까 너무 부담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이런 물건들 좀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잘 발굴해서 개발한다면 쏠쏠할 것 같네요. 저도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건물도 단독주택인데요. 요거는 한 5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4억에서 5억 정도 물건인데요. 숙박으로 돌리면 요것도 가동률 80% 정도 지금 나온다고 하네요. 그 정도 물건이면 한 500에서 600만 원 정도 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동률 80%가 잘 나와줘야 되고 관리도 잘 해줘야 되겠지만 건물 위치도 좋고요. 건물 모양도 좋고 수익률이 이 정도 나온다면 이런 것도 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